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연애가 있겠습니다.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안녕하세요. 보니까 제가 4년 전에 취임식을 할 때 제 전임 회장님이셨던 서준선 회장님이 이임사는 짧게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취임사는 길게 해도 되는데 그래서 저도 오늘 짧게 하려고 합니다. 지난 4년 동안 이제 저희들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일상이 마비돼가지고 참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그 함께 해줬던 친구들, 또 멀리서 지지하고 응원을 보내줬던 친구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임봉혁 신임 회장이 또 무거운 짐을 지게 됐는데 20주년 때 회장을 하셨고 30주년 때 추진위원장을 하셔서 이제 내년에 저희들이 또 졸업 40주년 행사가 있어요. 근데 경험이 많으시니까 잘 이끌어 가시리라 믿고 저는 이제 소임을 마치고 이제 회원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예.
조그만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제 뭐 제가 직접 만든 수제로 만든 이제 선물인데 뭐 약소하지만 친구들이 이제 제 마음이다 생각하고 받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를 비롯해서 경기 침체 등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8회 동창회 발전을 위하여 11대 12대 회장 결성에 오신 김상욱 회장님과 한보영, 김광열, 이호정 총무님께 인성 8회 친구들을 대신하여 동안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13대 집행부는 30주년을 치른 것도 그냥 앞두고 세월의 유수함과 무상함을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관심을 절실히 요구하고 회원들 화합을 위하여 동호회 활성화 및 단합대회, 기타 자주 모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서 동창회 화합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다짐해 보겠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들을 좀 봐주세요. 오늘은 염색을 많이 해야 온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머리에도 흰 눈들이 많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며느리도 보고 사위도 보고 또 내 건강은 예전 같지는 않고 회사의 정년도 다가오고 사업도 주변 시장이 너무 다변화해서 자칫 한눈 팔면 적응 못하면 바로 도태도 이렇게.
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그래요.
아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제8 동창회 동창회장으로 제11, 12대를 역임하는 동안 회원 간의 화합을 위하여 솔선수범하는 리더십을 발휘하였고 또한 동창회 발전을 물심양면으로 이끌어 오셨기에 그 공로가 지대하므로 감사의 뜻을 이 패에 새겨 드립니다.
8회.
아, 그래요?
네, 8회 오늘 잘 되라고 한번 해주세요.
자, 우리 8회 형님들 오늘 회장님 주셔서 너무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우리 8회 무궁한 발전과 또 광주 인성고등학교 총동문회를 위하여!